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오늘도 재가평가 마스터하기 종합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하기는 뭐다? 어, 우리가 평가 준비하시면서 매뉴얼과 작성법, 그 다음에 각종 큐 앤 에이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다 공부를 하셨잖아요. 이제 최종 마무리를 하시면서 이 평가 항목을 다 내 걸로 만드는 그런 강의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제가 지금 평가 번호대로 하나씩 최종 마무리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그대로 따라서 시청하시고 우리 기관에 또는 나에게 도움이 많이 된다 그러면 내 걸로 만드시면 되세요. 아셨죠? 어, 지난주였나요? 아마 그 공단에서 작년 우리 이십삼 년도에 그 재가장기요양기관 짝수기관들 평가 결과를 발표를 했었습니다. 어, 발표를 했는데, 어, 오류라고 다시 발표한다고 하니까 제가 정보 획득하는 대로 다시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제육 강 오대보험 및 퇴직금입니다. 자, 오대보험 및 퇴직금. 자, 이 항목은 이제 자세한 내용을 우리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렵진 않으세요. 혹시라도 영상을 보기가 힘든 우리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소리만 들으셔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우리가 언제나 항상 매뉴얼 기본 지식을 항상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 오대보험 및 퇴직금 같은 경우는 점수가 이 점이 배정돼 있으세요. 그 다음에 평가 방법은 우리가 서류, 우리 기관 내부에서 서류 확인을 하고요. 또는 전산, 평가관이 자체 계산도 합니다. 오대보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오대보험 완납증명서를 출력을 해야 합니다. 이거를 이제 서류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퇴직금 같은 경우도 우리가 퇴직금 이제, 이제 지급 관리대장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서류로 주로 서류를 확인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전산은 거의 크게 확인하는 건 없다고 보시면 되고 서류 확인이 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난이도는 중입니다. 어렵진 않으세요. 왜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오대보험을 완납을 안 하면 기관 운영이 되게 힘들어집니다. 따라서 누구나 다 오대보험을 가입돼 있고 납입을 하고 있고요. 퇴직금 같은 경우도 이제는 뭐 초기 한 십몇 년 전에나 퇴직금을 뭐 법정으로 해야 되네, 퇴직금 가입 상품을 뭐로 해야 되네, 해야 되네, 말아야 되네 말이 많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기관들 가면 뭐 디씨라든가 또 은행 예금이라든가 뭐 보험 상품이라든가 다양하게 가입들이 돼 있으세요. 가입만 돼 있으시기 때문에 난이도는 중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집회 적용 기간은 이십일 년 우리 짝수 홀수 기간들 올해 시청하신 분들은 어, 이십일 년부터 일월부터 이제 평가일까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자, 우리가 기본 매뉴얼적인 거 확인을 했고요. 매뉴얼에는 복잡한 얘기는 없으세요. 그냥 우리가 뭐 오대보험이 가입했냐 또는 퇴직금을 우리가 지급을 했냐. 자, 그런 기준들을 그럼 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가 기준 일 번은 뭐냐면 우리가 오대보험 관련 부분이세요. 그래서 화면에 보고 계신 것처럼 오대보험을 완납하시면 되세요. 이 오대보험 완납 증명서는 우리가 지금 출력하시는 게 아니라, 어, 평가관이 전화를 하죠. 그래서 그때 준비 서류 중에 하나입니다. 평가관이 전화해서 우리, 어, 평가 기관에게 준비하라고 하는 서류가 뭐가 있었죠?
우리 수급자 현황, 근로자 현황, 그 다음에 오대보험 완납증명서, 그 다음에 이제 퇴직금, 이제 지급관리대장 준비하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배상책임 뭐 가입증명서도 이제 준비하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오대보험 완납증명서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따라서 우리 준비를 하실 때는 이제 화면에 보시는 있는, 어, 사회보험 정보연계센터라든가, 네, 또 아니면 홈페이지 사이트가 따따따 점 포인슈어 점 오알 점 케이알 들어가셔가지고 완납증명서를 출력하시면 되세요. 근데 언제나 평가 통보가 오고 나서, 평가 통보가 오고 나서 그 다음 내가 출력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준비는 어렵진 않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좀 출력을 하셔도 어차피 그때 가서 또 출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내가 마음속으로 나는 이걸 좀 준비를 끝냈다 생각을 하시면 지금 출력하신 것도 나쁘진 않으세요. 자, 그럼 두 번째 평가 기준을 좀 보겠습니다. 두 번째 평가 기준은 이제 우리가 퇴직금 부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퇴직급여 제도를 운영하는지를 봅니다. 여기서 주의 깊게 가셔야 될 거는 퇴직급 제도를 운영했는 거를 보는 거지, 퇴직금을 법정 그 적립해야 될 금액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지는 않아요. 따라서 우리 가끔 기관에 가보면, 아, 우리 기관에는 지금 남는 게 없어서 퇴직금을 지금 못 넣고 있다. 그러면 못 넣는 개념이 보다는 지금 평가에서는 퇴직금 제도를 운영하라는 겁니다. 따라서 가까운 우리 주거래 은행 가셔가지고 그냥 이십만 원이든 삼십만 원이든 예금, 우리 일반 예금 통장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내가 금액이 좀 한, 이달에 수익이 좀 나면 조금씩 넣으시면 그것만으로도 인정을 해요. 따라서 우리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 아, 물론 모두 화면에 보이는 거 디씨나 디비, 뭐 은행 예금 다 많이 가입돼 있으시겠지만, 내가 정말 우리는 기간이 남는 게 없다 보니까 아직도 퇴직금을 가입 안 하고 계시다면 그냥 가까운 주거래 은행 가셔가지고 간단한 예금 통장 하나 만드신 다음에 단돈 십만 원이든 단돈 이십만 원이든 아니면 뭐 내가 여유가 되는 금액을 넣어서 매월 적립이 좋지만 매월 적립이 힘들다면 이제 그달 수익이 어느 정도 났을 때 입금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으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퇴직금 제도를 운영하시면 되는데, 이 기준에서 제일 또 세밀하게 보는 건 뭐냐면, 퇴직금은 퇴직금 급여 제도를 운영하는 그 가입 상품에서 지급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디씨를 가입하신 기관들 같은 경우는 전혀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왜냐면 그거는 가입한 그 금융 쪽 회사에서 다 지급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디씨로 가입되다 문제가 없고요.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은행의 예금이나 우리가 보험사 상품에 가입했을 때는 반드시 이 통장에서 지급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아, 어차피 이것도 내 통장이고 내 개인 통장도 내 통장이고 우리 운영비 통장 있는 것도 내 건데 내가 거기서 지급하면 된 거 아니야. 노동법적으로는 맞아요. 노동법적으로는 지급만 하면 관여를 안 해요. 근데 우리는 보건복지부에서 주관하는 우리 정기평가의 기준을 또 잡고 있잖아요. 이 기준에서 뭐냐면 적립된 그 예금 통장 또는 적립된 그 제도 안에서만 지급하는 걸 인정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 은행에 만약에 통장에 매월 적금 개념으로 넣고 계시다면 그 통장에서 지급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만약에 디씨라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죠. 은행이나 뭐 가입된 금융상품에 지급을 하니까요. 이제 보험으로 가입하신 분들이 약간 좀 번거로워요. 왜냐면 이제 보험 상품은 중도인출을 내가 받으러 보험사 고객센터를 가셔야 되거든요. 가가지고 서류 제출해가지고 받아가지고 지급을 해야 됩니다. 좀 복잡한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그 절차만 잘 지켜준다면 평가에서 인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이제 좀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중간정산 부분이세요. 중간정산은 법적으로 여섯 개인가 일곱 개 정도 그 기준 외에는 예, 지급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예 퇴사하기 전까지는 안 돼요. 뭐 예를 들어 이분이 건강이 너무 악화돼가지고 병원비를 지급해야 된다든가, 아니면 내가 이사를 해야 되는데 어, 돈이 부족해가지고 그런 뭐 몇 가지 사유들 외에는 중간정산은 안 되세요. 따라서 우리가 중간정산 같은 경우는 했다면 그 확인, 확인서라든가 지급 사유를 분명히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감점 사유가 되시니까 중간정산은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세요. 그 다음 세 번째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급을 십사 일 이내 했냐. 이거를 이번 작년 평가에서 굉장히 주의 깊게 확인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예를 들어 이분이 퇴사를 이번 달에 하셨어요. 퇴사 정리가 딱 끝났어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뭐 삼월 십일 날 딱 퇴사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법적으로는 퇴사하고 나서 십사 일 안에 지급을 하게 돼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운영이 삼월 달 일한 게 사월 달에 나오니까 우리는 사월 달에 줬어요라는 개념으로 가요. 그러면 이게 잘못하다가는 우리는 우리 요양보호사님들도 이해를 했죠. 그죠? 이해가 좀, 아 그래요. 다음 달에 기가 운영비 나오니까 그때 주세요. 이게 될 수 있어요. 근데 평가사 바라볼 땐 뭐냐면 그건 니네 사정인 거예요. 그잖아요. 평가 기준에서는 정확히 퇴사하고 나서 이분이 퇴사 정리가 끝났어요. 아까처럼 삼월 십일, 십사 일 안에 지급하라는 거예요. 지급 안 하면 인정 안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만약에 인정을 받으려면 이거를 보-, 그 근로자가 동의했냐라는 동의 확인서가 들어와야 돼요. 따라서 뭐 퇴직금 지급 연기사유서라든가 뭐 제목은 다양하겠지만 그런 지급 확인서 같은 경우를 만들어 가지고 받아주셔야 됩니다. 그게 없다면 아마 지금 아마 이 부분에서 굉장히들 많이 어, 좀 지적을 많이 당하고 있으니까 우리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 퇴직금 기준 이 번 주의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퇴직금 제도를 우리가 어, 한 달에 얼마가 들어갔든 일단 운영을 하면 되시고, 그 다음에 지급을 반드시 그 통장, 그 가입 상품에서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중간정산은 법적 사유를 제외하고는 지급하시면 안 되고, 만약에 했을 경우에는 그 사유를 반드시 기록 확인서까지 다 갖고 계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퇴직금은 십사 일 내에 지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켜졌는지, 만약에 우리가 이게 안 지켜졌다면 말로 하는 건 평가관은 안 믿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그거에 대한 확인서를 받아주셔야 된다는 걸 잊으시면 안 되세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그 오대보험 및 퇴직금에 대한 평가 기준을 다 확인을 했는데요. 이제 저만의 이제 좀 꿀팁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완납증명서, 오대보험 완납증명서는 언제 출력하셔야 된다고요? 평가 통보 전화가 오면 그때 포인슈어 점 오알 점 케이알 들어가셔가지고 출력을 하시면 되세요. 완납증, 완납만 됐다고 하면 평가의 점수를 인정을 합니다. 자, 두 번째 퇴직금 가입은 어, 여러 상품을 이용하셔도 되지만 반드시 퇴직금 지급은 어디서 해야 된다? 그 가입 금융 상품에서 지급을 해야 된다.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퇴직금 지급 십사 일, 이 부분 굉장히 주의하시면 되세요. 반드시 평가 통보가 오면 퇴직금 관리대장을 꼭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삼 년 동안 일 년 이상 근무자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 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오일 날 김말자 요양보호사님을 뭐 이분이 일 년 육 개월을 근무해가지고 총 퇴직금을 얼마를 줬습니다. 이거를 딱 관리대장으로 쫙 정리해서 평가관한테 보여줘야 됩니다. 그걸 요청을 해요, 평가관이. 자, 그래서 지금이라도 관리대장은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으세요. 만들어 놓고 그 뒤에다가 증명서류를 넣어주신다면 평가 때 좀 더 편안하게 우리가 준비할 수 있다. 그렇게 정리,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월 한 학기가 시작이 됐고, 저도 이제 또 이제 평가가 지금 홀수기간들이 진행되고 있지만, 어, 작년 결과를 보면 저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어, 뭔가 아쉽냐면, 제가 예를 들어 뭐 어느 기간은 못 해드리고 어느 기간 잘 해드리고 뭐 이런 개념은 없거든요. 근데 이제 결과가 차이가 나는 걸 보면은 그냥 제 느낌은 이 대답적인 부분에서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교육을 많이 시켜야 될 것 같다. 저희가 강, 제가 이게 하시는 기관들은 좀 강제적 교육을 유튜브 영상을 좀 듣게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만 이게 평가관들과 대답과 응답, 질문에 대한 내가 대답을 하는 것만으로도 평가관들은 굉장히 다르게 보기 때문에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세요. 저희 네이버 카페에 와보면은 뭐 제가 처음이지만 최우수 받은, 받았습니다 하고 이렇게 올리신 글들을 보면은 정말 열심히 영상을 봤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상을 열심히 봤다는 얘기는 내용을 내가 이제 익숙해진 거고 평가관이 대답을 했을 때 내가 대답을 잘 했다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서류가 있다고 해서 점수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물론 점수를 드리지만 거기에 여러 가지 지적, 뭐 질문들이 나오기 때문에 응답을 못할 경우에는 내가 또 감점을 맞으니까 반드시 우리 시청하신 분들은 영상 많이 시청하셔가지고 항목 항목마다 내가 뭐가 중요하고 어떤 걸 대답해야 될지를 반드시 준비하는 게 좋으세요. 아셨죠? 저는 오늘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